안녕하세요. 로또 제외수 채널입니다. 1182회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고출연에서 두 수, 확률수에서 한 수가 당번이 되었습니다. 하위월과 빈소, 제외수에서 각각 한 수씩 당번이 출연하였습니다. 1단위에서 계속 짝수만 출연하였기 때문에 홀수가 한 수 정도 나올 것으로 보았는데 그간 나오지 않았던 한 번이 나와서 안타까우신 분이 많았을 것 같습니다. 고출연수에서는 25와 28이 특이한 배치였는데 당번이 되었습니다. 항목 빈소 이상과 빈소 중복제 외수는 제외되었고 3위 하동동에서 오랜만에 당번이 나왔습니다. 3위 하동 반상위, 상위 33 제외수, 예상 당번 위치 중복수, 7위 상 제외수까지 모두 제외되었습니다. 빈소차기에서 두 수가 당번이 되었습니다. 빈소에서는 모두 제외되었고 하위월에서 1번이 당번이 되었으며 통합상위는 모두 제외되었습니다. 제외수는 27수가 선정되었는데 4수가 당번이 되었고 고출연을 제외하면 3수가 당번이 되었습니다. 통계. 빈소 중복 제외수는 아직도 6%이기 때문에 당분간은 모두 제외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상 당번 위치 중복수는 그동안 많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주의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빈소도 이번 주에는 주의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조합. 이번 주에는 9번, 12번, 13번, 28번 조합에서 6개의 당번이 포함되었습니다. 이번 주에는 하위 조합이 3개, 상위 조합이 하나였으므로 다음 주에는 상위 조합이 많이 나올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번 조합과 5번 조합은 6개의 당번 배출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번 주에도 예상 당첨번호 조합을 공개하겠습니다. 제외수. 이번 주 제외수는 다음과 같습니다. 중복되는 제외수와 제외수 공식에 맞는 수가 적어서 총 제외수는 17수입니다. 이 중 두 수 정도 당번이 나오지 않을까 합니다. 고출연에서도 특이한 수는 없어서 한 수 정도 당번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지난주까지 1단위에서 끊이지 않고 당번이 나왔는데 한번 쉬어갈 때가 되었습니다. 이번 주가 아니면 1단위에서 2개의 당번이 나온 이후에는 쉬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30대 초반의 숫자가 6구에 나오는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36 이상의 수가 6구에 올 것으로 보이고 41번 이상의 수는 나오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항목 빈소 이상과 빈소 중복 제외수는 3인데 제외될 것으로 보입니다. 3이하 동반 상위는 3수, 상위 3, 3 제외수는 2수, 예상 당번위치 중복수는 13입니다. 빈소 차기와 빈소는 각각 5수씩 선정이 되었고 하위 2월은 평소와 같이 6수이고 통합 상위는 평소보다 작은 4수입니다. 조합. 이번 주에도 29개의 조합을 만들었습니다. 일정한 규칙에 의해 생성하므로 잘 나오는 조합과 그렇지 않은 조합이 정규 분포하게 되었는데 이는 로또 번호가 정규 분포하는 것을 잘 반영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매주 45개의 번호들을 기준으로 추세를 만들어가는 것으로는 확률이 낮지만 이런 조합으로 만들어 나가는 것은 보다 확률이 높아집니다. 이번 주에도 이번 조합과 5번 조합으로 예상번호를 만들어서 올릴 예정입니다. 많은 참고 바랍니다. 이상으로 로또 제외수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